교육 정책과 관련된 내용 중심으로 해주시고요. 어, 그럼 질문하실 기자님은 손을 들어주시고 어, 제가 호명하면 어, 소속 언론사와 성함을 말씀해 주신 후에 어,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은혜 국장님 말씀해 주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교육감님. 뉴스인뉴스 정은혜 기자입니다. 교육감님 취임 이후 대전교육에 많은 성과가 있었습니다. 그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대표적인 성과는 무엇인지 궁금하며 지난 소회와 함께 앞으로 남은 임기 동안 어떤 교육 정책을 주력하실지 듣고 싶습니다.
뉴스인뉴스 우리 정은혜 국장님께서 아, 지난 취임 이후 대표적 성과 그리고 소회와 남은 임기 주력할 교육정책에 대해 질문해 주셨죠?
네네.
예, <laughs> 여기에 대해서 감사를 드리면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예, 먼저 우리 대전교육 발전을 위해서 힘써주신 기자님 여러분과 또 교육, 교육가족 여러분, 또 모든 면에서 성원과 협력을 해주신 시민 여러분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예, 교육부, 교육감 제가 취임한 이후 아주 대전교육은 많은 변화와 혁신을 이렇게 하면서 지속적으로 크나큰 성과를 내면서 발전해 왔습니다. 예, 우리 대전교육인데 그동안에 줄곧 이렇게 가져온 지표가 있습니다. 예, 하나 일관된 지표는 창의융합 인재 양성입니다. 아시겠지만은 과거에는 이 실제적으로 구십 년대, 칠십, 팔십 년대까지만 해도 이제 학교에서 배운 지식을 가지고 그걸 암기해 가지고 예, 사지선다형이나 단답식 이런 시험만 잘 봐도 그런 역량만 가지고도 잘 살아갈 수 있는 시대였습니다. 근데 지금은 기자님 여러분께 너무 잘 아시지만 완전히 세상이 달라졌습니다. 그야말로 아주 변화가 가속화되는 세계화 시대, 십 년으로 예측하기 어려운 세계화 시대이고 소위 사 차 산업혁명 시대입니다. 그럼 이런 시대에 앞으로 이렇게 변화가 가속화되는 세계화 시대에 우리 학생들이 본인들이 꿈을 이루면서 또 국가와 사회에 발전할 인재, 인류에 공헌할 인재로 자라기 위해서는 창의융합 인재를 길러야 됩니다. 창의융합 인재는 여러분 아시겠지만은 예, 창의융합은 창의적인 인재를 얘기하는 겁니다. 창의적인 인재는 예, 모든 문제, 모든 문제를 해결하고 새로운 것을 발견하고 새로운 것을 만들어낼 수 있는 인재입니다. 근데 창의융합 인재라는 것은, 융합이라는 것은 아시겠지만은 예, 모든 과목, 인문사회라든지 과학, 기술, 음악, 미술, 체육, 모든 수학 이런 모든 것들을 융합해서, 융합은 너무 잘 아실 겁니다. 녹아내린다는 뜻입니다.
예, 화학적 변화입니다. 녹아낸다는 것은 모든 과목들을 갖다가 학습해서 그것이 하나의 종합적인 역량을 가지는 거죠. 그런 종합적인 역량을 가져서 활용할 수 있는 인재가 바로 창의적인 인재고, 창의적인 인재는 그러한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인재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우리 대전교육에서 일관된 지표는 여러 가지 정책을 해왔지만 또 인프라라든지 정책을 해왔지만 궁극적인 그렇게 일관된 목표는 이 창의융합 인재의 양성, 육성에 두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창의융합 인재를 육성하기 위해서는, 양성하기 위해서는 아주 다양한 정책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실제적으로 교육은, 교육도 마찬가지고 이런 일반적인 것도 마찬가지지만 어떤 것이 어쩔 성과, 효율적으로 어떤 일을 진행시켜서 성과를 내기 위해서는 인프라가 필요합니다. 공간이 필요하고 그리고 그 안에 들어갈 어떤 내용이라든지 방법, 정책이 필요한 것입니다. 특히 교육에서는 인프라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과거에는 말씀 자꾸 길게 드리면 안 되는데, 과거에는 교실에서만 주로 뭐 다 아실 겁니다. 육십, 칠십, 팔십 년대까지만 해도 교실에서 선생님이 칠판에다가 백목으로 판서를 하고 우리 아이들은 노트에다 받아쓰고 이제 암기하는 교육을 주로 했는데, 이제 지금은 아까 창의융합 인재를 기르기 위해서는 실제적으로 다양한 시설이 필요합니다. 체험시설이라든지 또 특수교육, 문화예술을 할 수 있는 시설이라든지 이런 다양한 시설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런 인프라 구축이 중요하고, 그 인프라 내에서 다양한 낼 수 있는 정책을 가지고서 교육의 내용과 방법을 혁신하면서 길러야만 우리 아이들이 미래를 열어갈 수 있는 아이들을 만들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대전교육에서는 하나하나 일일이 예, 말씀드리긴 뭐한데 여러 가지 우리 인프라 시설을 완벽하게 많이 했습니다. 그동안에. 예, 그래서 어, 여러분이 다 아시는 것처럼 예, 융합교육을 위해서 이제 여러 가지 시설들을 많이 했고, 또 뭐, 어, 한 예를 들면요, 수학문화관 같은 것도요. 예를 들면 스팀 교육이라고 할 때는 스팀은 다 아시잖아요. 융합교육인데 물론 그 속에는 인문교육이나 다 들어가는데 스팀은 본래는 뭐 다 아시다시피 STEM science하고 테크놀로지하고 엔지니어링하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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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티스트하고 <laughs> 아트하고 mathematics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과학과 어, 저 스팀, 기술, 엔지니어링, 공학, 그다음에 아트, 예술, 그다음에 이제 mathematics, 수학인데, 사실은 여기에는 이제 인문이라든지 모든 게 스팀 교육에 다 들어가야 됩니다. 근데 스팀 교육 중에서 이제 한, 한 예를 들어서 말씀드립니다. 중요한 것은 수학이죠. 수학은 모든 것과 연계됩니다. 과거에는 수학은 그냥 계산해서 답만 내는 게 수학인 줄 알았는데 지금은 프로세스, 과정을 얘기합니다. 수학을 푸는 과정 속에서 창의력이라든지 사고력이 발전하는 거죠. 한 예를 들어서 그래서 이제 그걸 우리 아이들 창의력이나 사고력을 하고 어떤 융합교육에서 중요한 파트를 차지하고 있는 것은 수학을 해야 되겠다 해서 이제 수학문화관을 또 설립했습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 아이들이 수학문화관 가서 체험을 하게 되면 아, 수, 산, 수학은 이렇게 사용하는 거구나. 참 수학은 재미있는 거구나 해서 수포자가 생기지 않습니다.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영포자, 구포자는 별로 없는데 옛부터 수포자라는 얘기는 있었잖아요. 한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수학문화관이라든지 여러 가지 다양한 어떤 메이크센터라든지 하여튼 상당히 많은 그 미래교육을 위한 그런 어, 구축, 그 시설 이런 걸 구축했습니다. 특히 이제 그, 그 바탕이 되는 것은 예, 창의 융합 교육의 바탕이 되는 것은 인성교육입니다. 그래서 인성교육을 위해서 문예체, 문화, 예술, 체육 이런 모든 게 이런 인성교육을 내실하게 추진했습니다. 아시겠지만 인성교육은 본래 어, 뭐 부모님께 효도하고 선생님을 존경하고 친구를 사랑하는 건 기본적인 건데 법과 질서를 갖춘 건데 인성교육 속에서 자기 관리 역량, 그런 자기의 목표와 계획을 해서 어떻게 할 건지 관리 역량이라든지 공동체 역량, 서로가 협력해서 하는 역량이라든지 이런 모든 것이 인성교육. 그러니까 인성교육을 바탕으로 해서 창의융합 인재를 양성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런 기반을 마련하기 위해서 아주 모든 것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뭐 예를 들면 학부모님이나 학생도 저 선생님도 행복하고 어려움이 있으면 이제 상담도 하고 해서 코칭 미래를 열어갈 수 있게 해서 아시겠죠? 에듀힐링 센터도 어, 개원하였고 또 우리 예, 다들 교육 공동체 간의 에듀힐링 파크도 또 이렇게 만들었고 여러 가지를 만들었습니다. 예, 구체적으로 말씀을 못 드리는데 하여튼 그렇게 만들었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앞으로 미래 교육을 위해서는 예, 지금은 교육 대전환 시대라고 하는데 두 가지입니다. 교육 대전환 시대라는 표현도 있고 디지털 대전환 시대입니다. 교육에서도 지금 유행되는 게 에이아이라든지 디지털 교육인데 물론 기자님들께서 아시겠지만 에이아이 교육을 바탕으로 한 어떤 어, 교육 같은 바탕을 해서 깔고 하는 교육 같은 것도 잘못하게 되면 에이아이하고 로봇 이런 데에 의존하면은요 아이들이 사고력이나 창의력이 안 길러집니다. 중심은 학생 중심이고 학, 인간 중심이 교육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에이아이는 우리 인간 중심, 학생 중심인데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우리 학생들이 사고력이나 창의력이나 역량을 키우기 위해서 하는 거지 에이아이의 모든 것을 전반적으로 맡기다 보면 아이들이 생각하는 사고력 이런 것이 줄어들기 때문에 이제 그런 모든 미래 교육의 기반을 디지털 기반을 마련하기 위해서 스마트 칠판 또 일 인 일 스마트 기기 보급하고 모든 에이아이 디지털 학습 환경을 구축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대전이 과학도시라고 하는데 과학, 과학의 수도라고 하죠. 그래서 예, 우리들, 우리들이 과-, 아이들이 과학 역량을 길러야 되겠다. 예, 사실은 예, 여러분들께서 너무 잘 아시겠지만 과학은 어떤 기-, 무슨 생산하고 제품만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과학적인 역량을 길러야 여러분들이 너무 잘 아시겠지만 글쓰기 역량도 길러집니다. 어떤 서론, 본론, 결론을 어떻게 할까? 이런 것은 과학적으로 분석, 서론은 어느 정도 하고 어떻게 제안을 하고 본론은 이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이루기 위해서 어떻게 전개하고 결론은 어떻게 맺을까? 사실은 글쓰기에도 과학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대전은 과학수라 해서 우리 아이들한테 과학적인 역량을 길러야 돼요. 왜냐하면 다시 과학이 물질 문명의 발전의 원동력이 된 과학입니다. 그래서 이제 과학적인 역량을 기르기 위해서 국외과학단지 체험 프로그램이라든지 노벨과학 꿈키움 프로젝트, 대전만의 특색 있는 사업들입니다. 진짜 이건 전국적으로 확산해야 되겠고 예, 국가적으로 해야 될 사업들인데 대전에서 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부터 국외과학연구단 체험 프로그램에서 우리 아이들이, 예, 중고등학교 아이들이 미국의 실리콘밸리 가고 미국에서 그, 그 모든 회사, 스타트업 기업도 방문하고 그리고 모든 열정하고 거기에 있는 스탠퍼드 University라든지 이런 데 가가지고 체험도 하고 특강도 듣고 거기 이제 그런 모든 활동을 하는 국외과학연구단 체험 프로그램을 지금 계속하고 있는데 갔다 오면 보고대회를 갔는데 참 놀랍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갔다 오고 완전히 이 자기들이 어떤 목표를 확실히 세우고 이렇게, 이렇게 앞으로 열심히 하겠다. 그래서 사실은 터닝 포인트가 생길 수 있는 거예요. 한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노벨과학 꿈키움 프로젝트도 대전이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너무 잘 아시겠지만 우리나라 이렇게 산업이 발전이 되는데 노벨 과학상은 단 한 명도 나오질 않았습니다. 그래서 예, 이런 어렸을 때부터 이러한 노, 어, 과학에 대한 모든 역량을 키-, 키워줘야만 그런 과학자들이 미래를 열어갈 수 있기 때문에 노벨과학 꿈키움 프로젝트하고 대-, 대전만의 그 특색 있는 사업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하나는 이제 호주, 어, 글로벌 현장학습이라서 산업계 고등학교 아이들이 글로벌 현장학습을 가는데 그 전에 오스트레일리아만 갔었는데 반 정도 취업을 합니다. 고등, 저 직업계 고등학교 학생. 근데, 어, 재작년부터, 에, 독일까지, 예, 확장을 했습니다. 작년부터. 예, 독일까지, 작년부터죠? 예, 맞죠? 예, 그리고 올해 해서 작년에 독일하고 이제 독일까지 확장인데 독일이 왜냐하면 예, 기술 분야에서는 굉장히 앞서가기 때문에 거기까지 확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예, 또 중요한 것은 이제 우리의 뭐 다시 현실적인 교육의 목적에서 현실적인 교육의 목적, 학자마다 따라서 교육의 목적이라든지 이걸 다 다양하게 얘기하지만 현실적인 교육의 목적은 뭡니까? 아이들이 적성과 소질에 맞는 소, 소질을 길러서 미래에 본인들이 좋아하는 적성에 맞는 직업을 가지고 미래를 행복하게 살아가는 것이, 가게 하는 것이 현실적인 교육의 목적입니다. 그래서 이 그걸 더 충족시키기 위해서 지난해에 대전 진로융합교육원을 개원했습니다.
그리고 어, 직업을 또 강화하기 위해서 어, 또 하나 더 강조할 것은 가장 중요한 것이 특수교육입니다. 장애를 가진 학생들이 가장 중요한 것은 재활하고 자립하기 위해서는 직업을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대전교육청에서는 우리 학생들, 어, 장애를 가진 학생들이 특수교육을 강화해야 되겠다 해서 대전 특수교육원을 설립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우리, 우리 아이들의 장애를 가진 학생들이 역량을 기르는 그런 모든 프로젝트라든지 이런 걸 해서 일상 학교에서 그런 것이 반영되어서 우리 장애를 가진 학생들이, 특수교육을 받는 학생들이 역량을 길러서 미래에 본인들이 원하는 직업을 가지고 자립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이런 모든 것이 현, 현대 교육적인 목적으로 합니다. 그래서 대전교육에서 우리 아이들의 진로, 진학, 직업까지 해서 미래를 열어갈 수 있도록 해야 되겠다 해서 이제 그런 기관도 설립하고 그런 프로그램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 이러한 모든 정책들이 실제적으로는 이제 우리 학생들이 예, 교육 대전환 시대에 또 디지털 대전환 시대에 아, 미래 사회에서 그야말로 미래를 열어갈 수 있는 미래 역량을 갖춘 인재로 성장할 수 있는 아주 든든한 토대가 될 것이라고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좀 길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남은 임기 동안 또 여러 가지 일을 좀 더 지속적으로 추진하겠습니다. 네.
예, 또 질의하실 어, 대전교육.